먼저 끝내고 돌아오는 친구는 맛있는 거 사줄게. 물론 회사 카드로.
무슨 맛일까?
자, 맞서보죠. 우리들에게 이깟 파도 별것도 아니잖아요.
무슨 맛일까?
늦으면 메피랑 먼저 갈 거야.
무슨 맛일까?
최선을 다해보지. 아이, 방금 벌레 말은 듣지 않는다는 사람 누구야?
무슨 맛일까? 너, 맛, 취, 취.
적확한 한압이었어.
너, 맛, 취, 취.
완벽한 한방. 시원한걸?
자, 맞서보죠. 우리들에게 이깟 파도 별것도 아니잖아요.
무슨 맛일까? 너, 맛, 취, 취.
승객이 딱콩 한 방 먹였어.
너, 맛, 취, 취.
유효타, 좋아. 계속 집중하지.
너, 맛, 취, 취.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자, 맞서보죠. 우리들에게 이깟 파도 별것도 아니잖아요.
무슨 맛일까? 너, 맛, 취, 취.
상당히 놀랍.
너, 맛, 취, 취.
그래, 이유가 있겠지.
음, 이렇게 하신 이유가 있으셨겠지만 당장에 납득이 가지는 않네요.
음, 좋은 요리법이오.
카론, 기다리는 거 못해. 백 초만 기다려줄게.
무슨 맛일까? 너, 맛,
오, 아, 이런.
너, 맛,
아무튼 놀라운 한방이네요.
대성공이야. 카론 신나.
너, 맛,
노래 부를까?
부위 파괴, 돛대를 부러뜨리는 것만큼 중요한 한방이었어요.
<laughs> 저거 너덜거리는 것 좀 봐. 완전 제대로 먹혀들었다. 그치?
무슨 맛일까? 너, 맛, 취,
어, 나도 그렇게는 안 했을 것 같은데. 단테, 많이 피곤해?
걱정 마시오. 최후의 혈구 하나만 남아있다면 생명은 어떻게라도 보존될 테니.
무슨 맛일까? 너, 맛, 취, 취,
좋은 판단은 아니었어. 아, 뭐 머리 좀 식히고 다시 가보자고.
너, 맛, 취, 취, 너, 맛, 취, 취.
저들이 추풍과 같이 흔들려 보다 유리하지 않겠소.
무슨 맛일까? 너, 맛, 취, 취. 너, 맛, 이제
가지 않나 맥없이 꺾이는구려.
하, 깔끔하게 해결했네요. 가는 길에 우육면 드실래요?